여러분 안녕하세요. 완전절친 여행중국어 차이린입니다. 자, 우리 관광의 마지막 강의죠. 그 여행 갔을 때 여러분 혹시 사진 얼마나 찍으시나요? 저는 진짜 진짜 많이 찍는데요. 그래서 인스타에 업로드도 많이 하고 그럽니다. 뭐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사진을 아무 데서나 막 찍어도 되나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요. 사진 촬영 에티켓 관련된 중국어 5가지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현 알아보기 전에요. 제가 베이징의 기념관 하나 소개하고요. 박물관 소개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모주석 기념당입니다. 毛主席纪念堂이라고 읽고요. 모주석, 여러분 모택동 전 주석을 말합니다. 모택동 전 주석의 시신을 부패 방지 처리를 해서 이제 시신을 모셔놓은 그런 곳인데요. 여러분 중국 사람들이 모주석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합니다. 완전 러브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신을 잘 처리를 해서 모셔놓은 그런 곳이에요. 여기는요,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보안 검색대가 2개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번의 보안 검색을 거쳐서 입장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가방 같은 거, 소지품은 잘 보관함에 넣어놓고 가셔야 돼요. 가지고 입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권을 가져가셔야 입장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 들어가시려면 여권을 꼭 꼭 잊지 말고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이 모주석 기념당은요, 입장 시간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아침 8시부터 12시까지 입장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만약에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 시간 꼭 확인하셔서 입장 그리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박물관입니다. 정식 명칭은요, 중국 국가박물관, 中国国家博物馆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요, 중국의 역사가 다 들어있어요. 중국에서 사람이 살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현재의 역사가 다 들어가 있는데요. 뭐 소수민족도 있고요. 중국에서 일어난 뭐 전쟁 같은 것도 잘 설명이 돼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규모가 크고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역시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하기 때문에 보안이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소지품 역시 들고 갈 수 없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해서 그 입장하는데 시간이 좀 지연이 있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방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여행 일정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짜지 말고 널널하게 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